인사이트 천소진 기자. 불치병으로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신부의 드레스 자태를 보던 신랑은 끝내 눈물을 쏟았다. 지난 십삼 일 영국 데일리 메일은 암에 걸린 여성과 결혼식을 올린 남성의 사연을 소개했다. 사연에 따르면 이십삼 세 여성 애슐리는 일 년 전 다리에 혹이 나기 시작했다. 처음에는 사마귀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검사 결과 애슐리는 불행하게도 암 판정을 받고 말았다. 충격적인 진단을 받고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서 살아가던 애슐리를 버틸 수 있게 한 건 옆에 있어 준 제이슨이었다. 제이슨은 애슐리의 곁을 떠나지 않았고 서로를 향한 진심과 사랑으로 결혼까지 하게 됐다. 사람이 하나가 되던 날 제이슨의 앞에는 하얀 웨딩 드레스를 입고 휠체어에 탄 애슐리가 옅은 미소를 띠고 있었다. 너무나도 아름다운 자태에 제이슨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. 꽤 오랜 시간 애슐리에게 시선을 떼지 못한 제이슨은 애슐리가 서약식을 읊는 순간 참았던 눈물을 쏟아내 주변인들을 안타깝게 했다. 가슴 아프게도 애슐리는 결혼식을 올린 후 십일 일 만에 제이슨의 곁을 떠났다고 한다. 애슐리가 죽는 순간까지 곁을 지켜준 제이슨의 진정한 사랑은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.